무덥고 지루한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. 가을이 오면 저절로 배가 부르다는 말이 있듯이 들판의 모든 곡식들은 풍요한 결실을 재촉하고 있습니다. 9월은 또 생활의 계절입니다. 여름 한철 무더위에 지친 몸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단장하고 알찬 생활을 시작하는 계절입니다. 국민학교를 비롯한 각급 학교가 긴 여름방학을 끝내고 새학기를 맞이한 9월 1일, 새해 예산안의 처리를 포함한 주요 안건을 다루게 될 8대 국회 첫 정기회의인 제78회 정기국회가 개회되었습니다. 이날 정기국회 개회식에는 민복기 대법원장과 김종필 국무총리를 비롯한 전 국무위원이 참석했는데, 백두진 의장은 개회사에서 8대 국회는 더욱더 대화와 설득 그리고 협조 위에서 운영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박정희 대통령은 9월 2일 국회 본회의에서 새해 시정 목표와 방향을 제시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김종필 국무총리가 대신 읽은 시정연설에서 6,593억 원 규모의 새해 예산안과 311억 원 규모의 올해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설명하고 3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고도성장에 따른 부작용을 시정, 개발의 혜택이 농어민과 저소득층에 이르도록 하는 번영의 균형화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.